수납장에 올라가는 치즈고양이 루카, 내려오질 못해서 구해주러 왔는데 귀여운 손방망이를 왼쪽, 오른쪽 절박하게 내밀면서 구해달라고 야옹야옹거리죠. 아빠의 손이 가까이 오자
あ、かわいい。
그제야 안심한 듯 양발로 꼭 붙잡고 내려오는데요. 어딘가 조금 어설픈 허당 고양이는 냉장고에 올라가려다 뚝 떨어지고 종이박스에 들어가려다 꼭 넘어지고 캣타워에 매달려서 낑낑거리는데 불안한 아빠가 지켜보는 가운데 의자를 밟고 선반 위를 올라가려다가 떨어질 뻔해서 아빠를 깜짝 놀래키죠.
おお。
그 와중에 또 몰래 올라가서는 내려달라고 야옹거리는데 빵 터진 아빠가 자기를 찍는 걸 발견하고는.
あ、かかちょちょ、おお、むむ、む、おいでおいでおいでおいで。おいで。おいで、早く。はい、はい、じゃあ、おいで。おお、おお、おお、おお。